고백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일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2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322장입니다. 찬송가 322장입니다. 찬송가 322장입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네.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주소서.
아멘. 누가복음 14장 말씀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0절입니다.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0절 말씀, 신약성경 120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0절까지 <clears throat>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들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이르기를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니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으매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 밤에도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였다가 새로운 한날 허락해 주시고 이 새벽에 주님 전에 올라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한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주님 안에 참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복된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죄를 사해 주시는 십자가와 부활의 생명으로 성령님의 내주교통 인도하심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셔서 그 말씀이 우리 영혼의 양식과 힘이 되게 해주시고 주님을 섬기고 교회와 가정과 사회를 섬기는 거룩한 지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진령이신 성령께서 우리 모두 가운데 임재해 주셔서 주의 말씀 옳게 깨닫게 해주시고 또한 그 말씀에 행하신 선한 능력도 덧입혀 주시며 말씀 가운데 주의 영광이 밝게 드러나기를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새벽 기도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우리 영혼이 새 힘을 얻고 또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예비하신 복된 자리에 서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0절 말씀을 중심으로 천국을 쟁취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 말씀 제목 따라하겠습니다. 천국을 쟁취하라. 천국을 쟁취하라. 자, 오늘 말씀은 예수님과 함께 잔치에 있던 한 사람이 이런 말을 하는 거지요. 천국에서 음식을 먹는 자, 천국에 가는 사람들이 복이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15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읽겠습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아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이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천국 들어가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 여정 가운데 우리의 가장 큰 목표는 하나님 나라 가는 겁니다. 천국을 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았는데 눈 떠보니까 우리가 원하지 않는 다른 곳에 불덩어리 있는 곳에 떨어지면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끝까지 잘 믿고 신앙 잃어버리지 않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끔가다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됩니다. 때로 우리 마음 상해도 제대로 내가 믿고 있는지, 내가 믿는다고 하는 것이 제대로 믿는 건지 점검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16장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진실한 신앙, 그리고 늘 말씀드린 것처럼 행함 있는 삶믿음, 믿음은 믿음인데 정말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삶과 인격이 변화되는 온전한 믿음으로 변화된다는 겁니다. 만약 이것이 뒷받침이 되지 않는다면 야고보서 말씀같이 너희는 입술로만 주를 고백할 뿐이지 진정한 변화가 없는 버림받은 사람이다 라고 야고보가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함 있는 삶믿음으로 내 자신이 지금 올바로 가고 있는지 점검하여서 항상 올바른 신앙과 함께, 신앙 고백과 함께 살아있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정말 천국에 입성하는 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말을 듣고 주님께서 천국 비유를 잔치를 통해서 하십니다. 잔치를 통해서 하시는데 한 큰 잔치를, 완전한 잔치를 준비해 놓고 주인이 많은 사람들을 초청을 합니다. 그래서 초청을 했는데 어떤 사람들은 밭 샀다고, 어떤 사람들은 소를 샀다고, 어떤 사람들은 결혼했다고 그 잔치를 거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첫 번째 초청받은 사람들은 다 이제 그 잔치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고 사람들을 강권해서 내 잔치를 채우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이 비유에서 주님께서 오늘 전반부에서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로는 천국은 완전한 곳이라는 겁니다. 우리 같이 한번 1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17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잔치할 시각에 그 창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변하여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아멘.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이 천국은 모든 것이 준비된 완전한 잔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금은 완전하진 않, 우리가 이제 그림자처럼 우리한테 천국이 들어와 있죠. 그래서 우리 안에 들어온 천국은 완전한 천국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이루어놓은 구원은 완전하고 완벽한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완전히 사해 주셨고, 그 다음에 죽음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마귀를 완전히 무너뜨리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줘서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성령을 의지하는 가운데 올바른 진리의 길을 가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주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 순간순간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왕으로 온전히 의지하면서 성령을 의지하며 나가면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동안에도 천국의 완전성을 이 땅에서도 부분적으로나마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고 의지하고 한 번 처음 시작된 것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우리의 생활 가운데 예수를 나의 주로 왕으로 지속적으로 믿고 의지하고 가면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동안에도 천국의 완전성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들은 이 땅에 있을 때부터 천국을 쟁취해 나가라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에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가 빼앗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천국을 진정으로 고백하면서 천국을 인정하고 천국을 적극적으로 찾고 의지하고 구하는 자들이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은 완전한데 이 땅에 우리에게 들어온 천국이 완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믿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병 고치는 것도 믿음으로 지속적으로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가난에서 자유하는 것도 믿음으로 지속적으로 고백하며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을 이 땅에 있을 때부터 완전성을 누리고 행하는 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천국에 못 들어가는 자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주님께서 경고하십니다. 먼저 뒷절인 내일 살펴볼 말씀인데 24절을 같이 한번 먼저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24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누군지 모르지만 앞에 나올 텐데 그 사람들은 첫 번째 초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내 잔치에 들어온다는 겁니까? 못 들어온다는 겁니까? 못 들어온다. 첫 번째 초청받은 사람들이 들어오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 사람들이 누군가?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밭을 산 사람들, 소 5마리 사가지고 못 온다고 한 사람들, 그 다음에 내가 결혼했기 때문에 나는 못 가겠다고 한 사람들, 그 사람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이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누군가? 밭을 사서 못 가겠다, 소 5마리를 사서 10마리를 사서 못 가겠다, 그리고 내가 결혼식이 있어서 못 가겠다. 저는 이렇게 이 말씀을 적용을 해봤습니다. 이 땅에 있는 동안에 돈 때문에 신앙을 잃어버린 사람들, 내가 밭을 샀기 때문에, 소를 샀기 때문에 내가 잔치에 못 가겠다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19절에는 소 5마리라고 나오죠. 5켤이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버림받은 사람, 이 사람들은 누군가? 바로 재정 때문에, 돈 때문에 신앙을 팔아먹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나는 결혼이 있어서 못 가겠다. 이 사람들은 누굴까요? 20절에 보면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여러분, 이분들은 누굴까요? 저는 그렇게 적용을 해봤습니다. 가정의 일 때문에 신앙을 선택하지 못한 사람들.
가정의 일 때문에 주의 일을 선택하지 못한 사람들, 잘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돈 때문에 신앙을 잃어버리는 사람도 의외로 적지 않습니다. 돈과 하나님의 일과 선택하는 순간이 다가왔을 때 하나님을 선택하지 못하고 돈을 선택하신 분들, 그리고 가정의 일과 교회의 주님이 맡겨주신 일과 주님이 기뻐하신 일과 선택의 순간이 왔을 때 그냥 나는 가정을 선택한 거죠. 잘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예전에 저한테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 속초 와가지고 어느 한 집사님이 장사를 했는데 그 사업이 잘 됐어요. 하나 운영하는 곳이. 그래서 제가 근데 꼭 주일을 안 나와요. 주일을 안 나와요. 찾아갔죠. 성도님, 주일은 지키고 일을 하십시오. 이 주일날 예배 자체를 안 드리는 건 하나님 앞에 죄입니다. 근데 그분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장사 제일 잘 되는 날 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장사 제일 잘, 손님 제일 많은 날, 우리 속초가 관광도시인데, 그러니까 제가 일부라도 드리고 가십시오. 일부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일부 저도 힘들어요. 일부 9시에 몇 명 나오지도 않아요. 그거 왜 만들었습니까? 정 힘들면은 일부라도 와서 예배 드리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쓰임 받아라. 그것 때문에 만든 거 아닙니까? 근데 제일 손님 많은 날 내가 왜 해야 되냐? 못 가겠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올바르지 않은 거예요. 반면 어떤 분들은 2부를 계속 나오다가 갑자기 1부를 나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 있냐고 그랬더니, 오늘 제가 죄송해가지고 누가 좀 잠깐 도와달라고 했는데 일부라도 드리고 지금 가려고 합니다 라고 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이것은 매우 작은 차이인 것 같지만 마지막 신앙의 끝자락에서는 큰 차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돈과 신앙을 선택하는 순간에 우리는 신앙을 반드시 선택해야 됩니다. 가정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장가 들어갔으니 못 가겠다. 이 말은 가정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때 이 가정의 일과 하나님의 일과 이 선택의 순간이 왔을 때 하나님을 선택하는 그런 노력이, 믿음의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가족의 일과 하나님의 일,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 기도에 섰을 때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은혜, 우리는 구해야 됩니다. 제가 몇 주 전에 제 가족 한 사람이, 한 분이 안수를 받았어요. 목사 안수를 받았어요. 목사 안수를 받았는데 그게 화요일 날 오후 3시 반이었어요. 아주 이제 저는 화요일 날 오후 6시 반에 제자훈련이 있었어요. 제자훈련이 있어가지고 제가 굉장히 고민이 됐어요. 지금 우리 집안에 이제 저희 집안에 이제 두 번째 안수 받은 사람이 나오는 건데 그 정말 깊은 시간에 꼭 가야 되는데 가지고 이제 갈까 말까 굉장히 고민했는데 만약에 3시 반에 그 예식이 끝나고 들어오면은 저는 제자훈련 하는 거 못 하는 거예요.
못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번 주만 그냥 건너뛰자. 이번 주만 건너뛰면 괜찮겠다 해가지고 다음 주부터 다시 하자고 해가지고 그렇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굉장히 고민스러웠는데 번쩍 하나님이 그런 생각 주시더라고요. 아침에 일찍 가가지고 축하해주고 빨리 내려와라. 저희 그런 마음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좀 일찍 가가지고 미리 양해를 구하고, 제가 미리 사정이 있어가지고 있다고 하고 인사드리고, 저는 3시에 인사드리고 바로 출발해가지고 도착하니까 오면서 좀 막혀가지고 도착하니까 6시쯤 넘었더라고요. 같이 식사하고 제작을 했는데, 제가 자랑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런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럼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저와 여러분, 선택의 순간에 돈보다 하나님의 일을, 그 다음에 가정도 중요한데 가정의 일과 하나님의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할 수 있는 선한 믿음과 지혜의 사람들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작은 작은 것 같지만 이것이 마지막에 와서, 오늘 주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마지막에 와서 첫 번째 초청받은 사람들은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이 주님, 제 말이 아닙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마지막에 들어오지 못하게 될 것이다. 주님의 경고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믿고 따르면서 주님을 가장 큰 가치관의 우선순위에 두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선택의 순간, 돈과 가정, 가정이 소중하고 돈이 소중하지만 선택의 순간에 그보다 훨씬 가치 있고 의미 있고 소중한 주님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럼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주님께서 더하여 주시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이런 선한 지혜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특별히 날씨가 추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돈과 하나님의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을 더욱더 선택해 주시고 또 가정과 하나님의 선택 가운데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선한 믿음과 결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주님창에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거룩한 나라를 주시고 새 생명 주시고 주님 안에 살게 해주시니 진실로 감사합니다. 첫 번째 초청받은 사람들은 내 잔치에 영원히 들어오지 못하기라고 주님께서 경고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돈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잘 벌고 잘 쓰되 아버지 하나님 선택할 순간에 주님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고, 가정이 소중하지만 가정과 하나님을 선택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믿음을 선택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이런 선한 결단과 믿음이 있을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완전한 천국을 믿음으로 선택하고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열심으로 찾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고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린아이 같은 마음 버리게 해주시고 신앙을 선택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고 잘못된 교리 따르지 않게 해주시고 생명의 교리를 따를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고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날씨가 아버지 매우 추운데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건강과 생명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돌아오는 주일에 성례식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아버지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마음으로 경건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세워주시옵소서. 질병 가운데 계신 분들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하고 정결하게 해주시고 두려운 마음 떠나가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 치료와 회복의 역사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강령 집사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강건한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속히 치료되고 회복되어서 앞서 돌아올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세워주시고 내 만족을 베풀어 주시옵소서.